트럼프 입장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투자를 받아왔어요. 공장을 유치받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냈습니다. 공식적으로 미국 국민들한테 발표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이벤트 일정이 언제일까? 칠월 초 기대되는 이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자, 피델리티, 미국 에스이씨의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에스 원 제출. 자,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칠월 달에 뭐가 나올 가능성이 있냐면 솔라나 아니면 뭐 리플 이런 애들 현물 이티에프 가능성 어, 열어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봤을 때 칠월 달 가능할까? 한 시월 달 정도면 좀 적당하다고 보거든요, 시점을. 근데 지금 블룸버그 저보다 어찌됐든 간에 뭐 에릭 발추나스라던가 이런 전문가분들이 저보다 좀 더 정확하겠죠? 그분들 칠월 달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을 구십 퍼센트로 본다고 합니다. 칠월 달 가능성을. 저는 좀 칠월 달 빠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에스 원 제출이란 게 이제 이게 뭐냐면은 에스이씨에서 너네 현물 이티에프 발행할 거야? 상품 팔 거야? 그럼 우리한테 펀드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고 운용사는 누구고 custody 방식은 어떻게 되고 리스크 요인이나 수수료 이런 것들을 얼마인지 갖고 와. 요게 에스 원 제출이에요. 에스 원 서류. 그래서 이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에스 원 그 지금 제출하는 게 지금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피델리티랑. 아직 블랙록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칠월 초는 쉽지 않지 않을까. 만약에 유월 뭐 칠월 초, 칠월 초 전후로 유월 중순 말에 블랙록이 뭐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에스 원을 제출했다. 그러면 가능성은 높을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마 한 가을 좀 지나서 어, 늦어도 뭐 한 구월 달, 시월 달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근데 뭐 일단은 칠월 초에 승인 가능성을 구십 퍼센트로 본다니까 에릭 발추나스도 그렇고 블룸버그 분석가들이 칠월 초에 승인 가능성이 높대요. 구십 퍼센트로. 그래서 우리가 아, 그러면 칠월 초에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게 뭐를 의미하냐면 솔라나가 뭐 올라간다, 뭐 상승한다, 무조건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다 해서 솔라나 가격이 오르진 않아요. 여러분들 착각입니다. 항상 우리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승인되고 나서 바로 안 올랐죠. 비트코인도 현물 승인 나고 나서 바로 안 올랐어요. 그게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어찌됐든 간에 솔라나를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이런 기관들이 있죠. 얘네들이 손바꿈 기간이 필요해요. 물론 이티에프 승인 전에 손바꿈 기간이 있었다고 하면은 그렇게 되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내가 만약에 기관이고 솔라나 가능성을 좀 높게 봐. 그러면 이티에프 승인 되기 전에 손바꿈 일어나진 않겠죠. 이티에프 승인이 딱 열리고 나서 시장의 반응이 없고 거래량이 적어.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쉽지 않겠는데, 그럼 그때부터 솔라나 갖고 있는 뭐 보유자들이라든가 고래들인가 얘네들이 이동을 하겠죠. 그때 이제 천천히 매집하면서 손바꿈 구간이 일어나요. 그래서 무조건 솔라나가 오른다고는 볼 수는 없다. 기대감 때문에 오를 수는 있겠죠. 현물 승인 전까지는. 그래서 승인되고 나서 무조건 오른다고 볼 수는 없다는 거. 요거 우리가 머릿속에 디폴트 값으로 딱 넣어놓고, 그리고 일단은 그래도 그래도 기대감이 있으니까 어 이거는 좋지 않을까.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가 되는 게 좋은 게 또 뭐냐면 리플 될 수 있겠죠. 지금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게 이제 씨엠이 상장한 게 리플이랑 솔라나잖아요. 리플도 가능성이 있을 거고, 그러면 나머지 아 이제 뭐 도지코인이나 뭐 또 유명한 코인들 뭐 있어요? 시가총액 높은 거 카르다노나 이런 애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올라올 겁니다. 얘네들 승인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은 된다, 기대가 된다. 제가 개인적으로 한 시월 정도 되지 않을까, 어, 가을쯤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있죠? 어, 그 블랙록이 에스원 제출을 한 시점이 어, 이십삼 년도 유월입니다. 이십삼 년도 유월 달에 에스원 서류 제출했고 육 개월 뒤, 칠 개월이죠. 칠 개월 뒤 이십사 년도 일월 십일일 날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어요. 그래서 에스원 서류 내고 나서 어, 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 걸렸다. 물론 지금은 이미 이제 선행하는 crypto 자산 이티에프 상품이 있고, 그리고 이번 트럼프 정부에서는 또 이런 에스이씨 승인이 좀 더 빠를 거로 예상이 돼서 이거보다는 조금 줄어들 걸로 저도 보는데, 그래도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아직 블랙록이 에스원 서류 제출하는 얘기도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만약 칠월 초에 된다 그러면 우리한테는 악재보단 호재에 가깝겠죠. 아니면 블랙록은 솔라나 밀어줄 필요가 없다 생각하고 피델리티 같은 기관만 들어가는 것으로 볼 수 있나요? 솔라나 들어가지 않을까요? 블랙록도 솔라나도 들어가지 않을까요? 시가총액이 있고 거래량이 있는데 블랙록도 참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어찌됐든 간에 상품만 만들어 놓고 그 솔라나 이티에프를 판다 그러면 거의 일 등 가능성이 뭐 솔라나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 칠월 사일 날 여러분들 무슨 날이죠? 칠월 사일은 미국의 독립기념일입니다. 여러분들 봅시다. 독립기념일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코인이슈야, 너는 왜 칠월 사일이 중요하다고 보니? 미국의 독립기념일이 왜 중요할까? 독립기념일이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천칠백칠십육 년도 칠월 사일 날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공식적으로 선언한 날이 독립기념일이에요. 어, 미국의 주권을 찾았고 정체성을 가지게 되었고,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의미 있는 날이겠죠? 자, 그럼 볼게요. 여러분들 작년에 트럼프가 이제 막 그 대선 그 운동 중에 총격을 맞고 막 귀에 피를 흘리면서 뭐라고 외쳤죠? 아마 그때가 칠월 달이었나? 어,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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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그 싸우자는 게 누구를 위해서? 우리 미국을 위해서. 그래서 제가 그날 멤버십 방송 말씀드렸죠. 아, 트럼프 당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 말이 주는 의미는 우리는 미국 자산을 투자해야 됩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이나 코인도 미국 거, 주식도 미국 주식. 왜? 미국을 위대하게. 어, 트럼프의 정책, 자기가 밀고 있는 이러한 내용들이 미국을 위해서, 미국을 좀 더 위대하게. 근데 여러분들 볼게요. 트럼프가 지금 일월 십구일인가 취임하고 나서 미국을 위해서 제대로 된 결과물이 지금 있나요? 자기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미국 국민들한테 약속을 했죠. 미국을 위해서 싸우겠다. 미국을 좀 더 위대하게 만들겠다. 근데 지금 제대로 된 게 있나요? 여러분들?
제대로 된 게 없죠. 욕만 먹고 있어요. 그쵸. 오히려 상반기에 취임하고 나서 거의 백 일 동안 역사적으로 미국 대통령들 싹 다 뭐 주식이나 자산시장, 뭐 경제 정책들 다 비교했는데 최저로 나왔죠. 제일 안 좋게 나왔죠. 바이든 때보다 안 좋았고 오바마 때는 당연히 안 좋고 제일 안 좋았어요. 실제로 미국 증시도 안 좋았고 뭐 코인 시장도 조정이 많이 나와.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시간이 왜 없냐면 내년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 있죠. 그 전까지 어찌됐든 간에 자기가 외쳤던 파이팅 아메리카, 미국을 위해서 더 위대하게 이러한 결과물들을 갖고 와야 돼요. 미국인들한테. 그래야 여러분들 야, 내가, 내가 저놈 잘 찍었구나. 역시 미국 대통령이다. 미국을 위해서 일을 했구나. 그래야 중간선거에서도 공화당 표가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트럼프 일기 때 중간선거를 망했거든요. 놓쳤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거의 트럼프 임기 이 년, 나머지 이 년은 날렸어요. 뭐만 하려 그러면은 의회에서 막혀버리고 의회에서 승인을 안 해주니까 어떻게 해요? 아예 대통령으로서는 행정명령밖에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거의 트럼프가 이 년 동안 임기를 망쳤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될 수가 없겠죠. 그럼 볼게요, 여러분들. 트럼프 입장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투자를 받아왔어요. 공장을 유치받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냈습니다. 공식적으로 미국 국민들한테 발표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이벤트 일정이 언제일까? 칠월 사일이겠죠. 이해되셨나요? 왜? 미국의 주권을 찾은 날이잖아요. 여러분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감세안 있죠? 비비비 법안. 이거 언제까지 무조건 통과시켜라 이렇게 얘기했죠? 언제까지? 칠월 사일이었어요. 독립기념일이죠. 칠월 사일까지. 이번에 미국의 관세 정책들 베센트 재무장관도 그렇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언제까지 협상 내린다? 협상을 달라? 너네 이 주, 이 주, 삼 주 안으로 이 주 안으로 너네 만약에 이런 얘기 없다? 적극적이지 않으면 너네 계약서 보낼게. 그 시점이 칠월 초까지죠. 칠월 사일이에요. 칠월 초까지입니다. 관세 유예 일정도. 자, 왜 갑자기 뜬금없이 중동 이스라엘 이란 전쟁이 터졌냐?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스라엘이랑 이란 전쟁이 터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올해 사월 달에 이란한테 미국 정부가 육십 일 최후 통첩 기간을 줬어요. 사월 달에. 그리고 육십 일 최후 통첩 기간이 지나고 육십일 일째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했습니다. 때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딱 두 달 주고 여기서 협상이 잘 안 됐어. 육십일 일 날 이스라엘이 이란을 때렸어. 미국의 동의 없이는 이스라엘 못 때린다 말씀드렸죠? 아, 유월이 됐든 칠월이 됐든 어찌 됐든 간에 만약에 이란의 핵협상이 어느 정도 진전이 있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결과물이 될 수 있겠죠. 결과물이 될 수 있겠죠. 칠월 사일에 딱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보세요. 바이든 정부 때는 이란이랑 핵협상 항상 이렇게 지연됐고 사 년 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대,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이렇게 해왔습니다. 업적을 과시할 수 있겠죠. 그 중에 한 가지가 또 러우 종전. 근데 쉽지 않죠. 러시아 또 이런 입장도 있고 계속해서 지연되고 있고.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금 똥줄이 타는 겁니다. 시간이 없어요. 더 이상 여기서 경제가 망가지던가 증시가 무너지던가 채권 시장이 흔들리면 내년 중간선거 못 이겨요. 그래서 관세 협상, 그리고 또 뭐 관세 협상으로 인한 뭐 공장 건설, 뭐 투자, 그리고 또 뭐 있을까? 이번에 이란 핵 협상, 그리고 또 감세 법안, 이러한 모든 것들을 최대한 칠월 초에 칠월 사일 날 음, 전 세계 그 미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모든 언론 인터뷰들을 다 하면서 어떻게 한다? 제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렇게 됐습니다. 인식을 심어줄 수 있겠죠. 야, 공화당 뽑자. 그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시간이 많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칠월 달 기대가 됩니다. 어, 우리가 지금 예상할 수 있는 뭐 협상, 관세 협상안 발표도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감세안, 시장에 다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들이죠. 그 이란 뭐 핵 협상 이런 얘기들도 그렇고, 정치적으로든 어쨌든 트럼프의 자기 업적을 과시하는 거겠지만, 그럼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기대해 볼 만하다는 거겠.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칠월 초 만약에 블룸버그 분석가들 지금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가능성을 구십 퍼센트로 보니까 이거와 그리고 칠월 초에 어, 독립기념일 날 이런 그 트럼프의 이런 업적들, 과시들, 이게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진다면 좋을 가능성이 높겠죠. 이제 조금 이해가 되세요? 칠월 달에 왜 뭘 기대하는 건지. 그래서 일단은 칠월 초 한번 봅시다. 그래서 저는 유월 달도 나쁘게 보지 않아요. 어, 유월도 나쁘게 보지 않고 정확하게 좀 시황이나 뭐 우리 view라던가 상승view나 뭐 조정view나 이런 것들은 제가 멤버십 방송에서 다룰 거니까 거기서 한번 말씀을 어, 들어봅시다.